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노지 텃밭에 무씨앗을 예, 파종하려고 합니다. 요 무씨앗은 제가 작년에 구입한 거고요. 지금 이 년째 쓰고 있습니다. 아직도 무씨앗이 엄청 많네요. 보통 무씨앗은 이 한 봉에 한 이천 잎 정도 들어가 있는데, 무씨앗을 오래 쓰려면은 예, 항상 냉장고에 예, 보관하시고 예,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지역마다 이제 무씨앗을 심는 시기가 있습니다. 예, 예, 뿌리는 시기죠. 어, 보통 이제 중부지방에는 이제 팔월 중순부터 예, 구월 어, 초가, 초중순까지 이 무씨앗을 심으실 수가 있고, 이제 좀 따뜻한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예, 팔월 어, 말경부터 예, 구월 중순 정도까지 예, 무씨앗을 파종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어, 팔월 말 정도에 무씨앗을 심었더니 어, 그, 그때 딱 하니까 딱 적당한 아주 크고 좋은 예, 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남부지방 한 구월 초까지 심으시면 크고 좋은 어, 김장철에 이제 수확할 수 있는 어, 맛있는, 달고 맛있는 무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이 무를 심기 전에 우선 가장 중요시할 게, 무나 여기 있는 이 당근 같은 경우에도 어, 직파를 해야 됩니다. 예, 요거 무나 이제 당근을 모종을 내서 하시면은 이제 잔뿌리가 많이 나와서 모양이 이쁘지 않습니다. 꼭 인삼같이 생긴 그런, 어, 어, 무나, 어, 당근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당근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어, 이 솎은 것을 한번 옆에다가 심어 봤더니 역시나 그 무, 아, 당근이 쫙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어, 잔뿌리도 많고, 어, 옆에 있는 얘 다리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무나 당근은 꼭, 어, 직파를 해 주셔야지, 어, 이쁜 그런 무와 당근을 예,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있는 당근이 바로 옆에 있는데요. 당근과 무를 같이 근처에서 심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근을 이제 씨앗을, 어, 뿌릴 때, 어, 그리고 해주면 좋은 것들, 예, 이런 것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근도 마찬가지고 무도 마찬가지고, 어, 솎아주기를 적절할 때 해주셔야지, 어, 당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심은 지가 꽤 되었는데 칠월 달에 심었는데, 어, 지금 일 차 솎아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당근과 무를 가-, 함께 이렇게 솎아주기를 같이 해주시면은, 어, 크고 좋은 그런, 어, 당근과 무를, 어, 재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아, 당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싹, 어, 씨앗이 트고 싹이 나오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지금쯤 이제, 어, 적절한 한 요, 요 정도 자랐는데, 어, 어, 이 솎아주기를 계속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 무도 마찬가지로 한 구녕에 지금 한 네다섯 개 정도 넣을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한 번에 뭐 다 솎아주는 게 아니고 그 중에, 어, 한두 개씩 계속, 어, 뽑아가면서, 그리고 뽑아 먹으면서, 예, 솎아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는 이제 한 개씩만 놔두고, 어, 크게 이렇게 큰 무로, 예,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한번 심고 이제 팔월 말에 바로 옆에다가 또 무를 또 심을 겁니다. 지금은 좀 빨리 뽑아, 뽑아 먹을, 어, 그런, 어, 용도로, 어, 열무나 아니면은 중간무 정도로 이제 키워 먹으려고 하는 거고요. 무를 심으실 때 어, 이제 가깝게 심으시고 중간에, 어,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제 열무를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뽑아서 드셔도 되고요. 좀 멀찌감치 이렇게 심으셔도 됩니다. 큰 무를 키우시려면은 좀 멀찌감치 이렇게 어, 간격을 두시고, 어, 심으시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무름병이 중요합니다. 어, 배추도 이 무도 마찬가지로 예, 한여름에 고온 다습하게 되면은 이렇게 더우, 더울 때는, 어, 무름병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무름병이, 어, 가장 없는 시기는 좀 선선하고, 어, 그리고 습하지 않은 날씨가, 예, 딱 바뀔 때쯤, 가을, 가을이 될, 될 때쯤에, 예, 무름병이 많이 사라지는데요. 올해는 무름병 대비해서, 어, 충분한, 예, 토양, 토양에 이제 토양도 물론이고, 그리고 위에 작물이 자랐을 때 무름병 예방약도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배추, 음, 무도 이제 무름병이 있었는데 특히 배추가 무름병에 많이 걸려서, 어, 절반 정도, 예, 죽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무름병 방제는 꼭 해줘야 된다. 그리고 달팽이입니다. 달팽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제가 발, 달팽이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이야기 드릴 건데, 어, 살균제가 있습니다. 친환경 살균제가 있는데 그것만 한, 한 이 주에, 한 열흘이나 이 주에 한 번씩, 어, 위에다가, 어, 약을 뿌리실 때나 물조로 쭉, 어, 타서 주시면은 절대로 달팽이 피해가 없습니다. 따라서 달팽이 약 비싼 거 쓰시지 마시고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는 그 친환경 약제를, 인증된 약제, 약제예요. 유기농 자재인데, 어, 그런 것을 가루로 된 것을 물에 타가지고 용량대로 타서, 어, 살균제니까 걔도 마찬가지로 무름병이라 여러가지 뭐 곰팡이병도 예방해 줍니다. 그런 것들을 꾸준히, 어, 어, 예방도 하고, 아, 그런 병도 예방하고, 그 다음에 달팽이도 예방한다 생각하시고, 예, 뿌려주시면은, 예, 달팽이 걱정 하나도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씨앗을 뿌리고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예, 토양살충제를 뿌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 보통, 어, 이 작물을 심게 되면은 뭔가가 똑똑똑 끊어먹는 그런 벌레가 있습니다. 거세미나방이라는 것인데 그런 것도 있고 뭐 바구미도 있을 거고 그런 것도 올라와서 이제 이 씨앗을 심고 씨앗이 나오면은 그 부드러운 순을 먹기 위해서 올라, 밤에 올라와서 똑똑똑 끊어 먹습니다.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꼭 토양 살충제를 주셔야 되고요. 이것, 이런 농약, 농약으로 된 토양 살충제는 한 번밖에 뿌리지 못하고요. 어, 이런 게 싫으시다 하시면은 이제 친환경, 예, 토양 살충제를, 아, 뿌려주시면 되고, 어, 이 씨앗을 뿌리고 그 구, 구멍에다가, 어, 약재를 조금씩 넣어주세요. 그 해충을, 해충이 나오는 것을, 어, 미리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 물을 주실 때, 어, 이제 이 작물을 심으시고 물을 꾸준히 주셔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요런, 어, 친환경 살충제를, 어, 이 물에다가 조금씩 타서, 어, 물을 주듯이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어, 요 땅 속에 있는 벌레와 여러 가지 해충들이 예방됩니다. 뭐 친환경 살충제야 이제, 어, 토양 살충제야 이제 뿌리는 횟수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수시로 이제 벌레가 나올 때쯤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어, 친환경 토양 살충제를 위에다 싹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 중에 뭐 백강탄이나 아니면은 청진싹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 한 번만 사시면은 한 이 년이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물을 주실 때, 어, 독초, 독초, 이제 독초로 만든 이런 친환경 추출물로 만든, 어, 이런 자재를 쓰시면 되고요. 이런 대, 요거는 데리스 추출물입니다. 예, 데리스 추출, 추출물로 만든, 어, 친환경 자재인데, 요것도 이제 관주를, 관주를 할 때, 아니, 보통은 엽면 시비를 할 때 쓰는 약인데, 이렇게 물을 줄 때, 어, 함께 주시면은 토양 속에 있는 벌레도 죽게 됩니다. 아니면은 집에서 만든 뭐 이런 독초, 어, 저는 독초를 만들었습니다. 예, 독초가 있으시면은, 예, 독초를 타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씨앗을 뿌려보도록. 심었던 곳인데, 어, 지난, 어, 많은 비에 당근 씨앗이 모두 떠, 떠내려간 듯해요. 그래서 당근 씨가 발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다가 어차피 퇴비와 비료를 줘, 줬던 밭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이제 여기다가, 어, 이 무씨앗을, 어, 어, 뿌려줄 것이고요. 한 네다섯 개 정도 뿌려주시고 흙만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어, 간격은 이 정도로 해서 가운데 정도는 띄워주어서, 예, 좀 간격을 널찍하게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중간중간에 뽑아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심으시려면은 좀 좁게 심어서, 예, 중간에 솎아서, 어, 드시고 나중에는 한 개씩만 놔두고, 예, 무를 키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런, 요게 당근인데요. 어, 당근을 이제 주로 솎아주기를 꾸준히 해주셔야 되는데, 어, 이 무씨앗이 나올 때 당근도 마찬가지로 함께 솎아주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비슷한 시기에 함께 솎아주니까 어, 당근을, 당근을 이제 심어둔 것이 좀 멀게 되면은 솎아주는 것을 잊어버릴 수가 있는데, 함께 이제 키우게 되면은 당근과 무를 함께 키우게 되면은, 어, 거의 솎아주는 것도 비슷하기 때문에, 어, 관리가 상당히 쉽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이 씨앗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흙을 살짝만, 예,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씨앗을, 어, 뿌리신 다음에 여기다가 토양살충제를 살짝 뿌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 벌레가, 어, 나오는 것을, 어, 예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요거, 요런 페트병에 토양살충제를 넣으시고 이렇게 토양살충제를 살짝 살짝 요 군형 속에, 예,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어, 토양 속에 있는 각종 해충들이 나오는 것을 예방하고 이 순이 나왔을 때 순을 끊어먹는 그런 벌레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어, 농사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은 칠월에 어, 심은 어, 당근밭 바로 옆에 어, 큰 무를 어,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어, 이 씨앗을 뿌릴 때 꼭 해줘야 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물을 주실 때 아까 제기, 제가 얘기 드린 것 같이 어, 살충제를 좀 넣어서, 친환경 살충제를 넣어서 뿌려주시면은 어, 땅속에 있는 벌레들이나 주변에 있는 벌레들이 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제 벌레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어, 약만 많이 치지 마시고 어, 그냥 뿌리기만 해서 어, 그 해충들을 예방해 보세요. 그러면 아마 농사가 한결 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솎아주기입니다. 솎아주기만 잘 해주시면은 큰 당근을 수확할 수 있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당근밭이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어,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했는데 어, 이제 무와 당근, 그리고 여기다 배추도 심고 이제 무도, 무도 또 심을 거거든요. 어, 그런 것들 같이 심게 되면은 이 솎아주기를 한꺼번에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관리가 잘 되게 됩니다. 따라서 수확 시기가 비슷하고 그 다음에 어, 해야 할 일이 추비나 아니면 솎아주기가 비슷한 것을 같이 심어주시면은 어, 한결 농사가 쉬워집니다. 오늘은 가을 작물 중에 어, 무씨앗 파종하는 방법과 어, 그리고 어, 꿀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